사이클론이 몰고 온 물폭탄에 도로가 침수되면서 차량들이 얽히고 설킨 채 둥둥 떠다닙니다. 물이 너무 불어나 운전자들은 운행을 포기하고 차 위에 올라앉아 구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현지 시각 십육 일 천국의 섬으로 불리는 아프리카 인도양의 섬나라 모리셔스에 열대 저기압 사이클론 벨랄이 강타했습니다. 강한 비바람을 몰고 온 벨랄은 한때 최대 풍속이 시속 이백오십에 육박했으며 도시 곳곳을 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모리셔스 기상청은 사이클론 경보 최고 등급인 사 등급을 발령했습니다. 프랑스령 레위니옹에서는 사망자도 한 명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국 사만 가구의 전기가 끊겨 도시가 암흑에 빠졌고 국제공항도 모두 폐쇄됐습니다. 모리셔스 국가위기관리위원회는 전날인 십오 일 저녁 여덟 시부터 의료, 경찰, 소방 인력과 응급 환자 등을 제외한 모든 주민에게 통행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이 같은 사태를 미리 예보하지 못한 책임을 지고 모리셔스 기상청장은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모리셔스 총리는 기상청이 집중호우를 예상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놀랐다며 기상청장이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잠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정확히 언제냐? 장전 동시 호가 여덟 시 사십 분 시작해서 여덟 시 오십 분 사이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을 확실히 포착한 다음 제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나 받아보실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 뉴스 채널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문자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날짜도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간대죠. 여덟 시 사십 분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장전에 보내드린 신성델타테크 종목을 보시면요. 정확히 바로 당일날 상한가에 도달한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당일 상한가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정확한 시간대로 보내드리니까 너무나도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겠죠? 가격 전략을 보시면요. 매수가와 매도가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부분 없으실 겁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모두 하루에 이십오 퍼센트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마다 이렇게 수익을 뉴스를 기반으로 해서 좀 봐보고 싶다. 나도 문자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저한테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지금부터 하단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하단의 전화번호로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과 구독이라고 작성하신 후 보내주시면 문자 발송 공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정책상 더 이상 운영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만 여러분들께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주식 그리고 시장 돌아가는 상황에 공부하시는 분들도 종목명이랑 매매 기법까지 이렇게 비교해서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큰 도움 얻어가시길 바랄게요.